안녕하세요. 하루에 딱 한 코드만. 오늘은 G 코드와 관련된 계열 코드를 sister 코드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G 코드는요, 음, 일단 high 코드 또는 barre 코드로 다 F에서 이제 G로 오면은 그게 다 됩니다. 그렇죠? 앞에 F 코드를 참고하셔도 되고요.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근데 G는 일단 low 코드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지금 생초보, 왕초보 기준으로 하는 음, 강의, 강좌이기 때문에, 자, 일단 G를, 물론 G를 처음에 잡으실 때, 아, 새끼손이 약한, 약한 분들은 이 약지를 이렇게 잡았죠. 그렇죠? 네, 뭐 자세한 거는 각 코드의 동영상들이 있습니다. 참조하시고요. 근데 되도록이면은 이제 새끼손가락이 좀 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G를 이렇게 잡게 되면 어떻게 잡아요? 예, 새끼손가락이 일 번 줄에 삼 번 프렛, 그 다음에 중지가 오 번 줄에 이 번 프렛, 약지가 예, 육 번 줄에 삼 번 프렛 이렇게 잡죠. 그랬을 때 검지가 일 번 프렛을 같이 누르고 있으면 예, 이게 G였다가 얘를 새끼손가락을 띄는 순간 seven이 되죠. 그죠? G, G, G seven, G, G seven 됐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G, 어, 투 또는 G nine을 하려면 나인, 투는 라라는 음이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G는 똑같이 잡으시고 검지로 라가 어디 있어요? 여기 삼 번 줄에 이 번 fret이죠? 예, 이렇게 치시면 예, G two 또는 G nine이 됩니다. 예, 쉽죠? 오히려. 그 다음에 G sus four는, sus four는 도로, 도가 들어가면 되죠. 그렇죠? 도. 그건 뭐냐면은 이 번 줄에 일 번 fret을 검지로, 예, 항상 sus four에서는 파, 미, 이런 파, 파, 미 이런 느낌이 오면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G sus four입니다. 이게 G sus four. 다시 말씀드리면 검지가 도를 치시면 돼요. 다시 말해서 이 번 줄에 일 번 프렛. 자, 그러면은 지금 메이저, 어, major seven 안 했어요. major seven은 어, 검지가 이제 새끼손가락을 띄시고 검지가 seven에서 이 seven에 파를 누르고 있었잖아요. 근데 파 sharp으로 오면 돼요. 그러니까 일 번 줄에 이 번 fret을 치시면 됩니다. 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소리가 나면 돼요. 그래서 파 sharp 소리. 예, 이게 G major seven입니다. 그렇죠? G major seven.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그걸로 됐고, 마이너는 이 low 코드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뭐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너는 이제 F형의 barre 코드, 물론 E형이죠 사실은. 어쨌든 우리 보통 F형 뭐 해서 두 어, fret을 넘어오면 G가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에서 검지, 아, 중지를 띄면 마이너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마이너 seven은 어떻게 될까요? 예, 요 새끼손가락을 같이 띄면 마이너 seven이죠. 네, 이렇게 해서 G 코드의 이제 모든 계열 코드를 다 했는데, 복습으로 지난번에 F에서 했던 방식으로 그냥 barre 코드에서 다 찾아라 그러면은 이게 G죠, 그렇죠? 예, G에서 음, 새끼손가락을 떼면은 G seven, 그 다음에 예, 새끼손가락이 하나로 어, 저 맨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뭐예요? G two 또는 G nine, 라가 들어가면 되니까요, 그죠? 예, G nine. 그 다음에 sus four는 이렇게 이렇게 잡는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잡으면은 사실은 뭐냐면은 C거든요, C. 근데 다 올라와, 얘로 올라오고 얘도 하나씩 다 올라오면 이게 G 아, sus four입니다. 네, G sus four. 그 다음에 major seven은 어떻게 잡았어요? 예, 요 약지가 어, 사 번 줄에 예, 요 중지와 같은 fret, 즉 사 번 fret에 들어가고 새끼가 오 번 줄에 오 번 fret. 이게 G major seven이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아까 조금 전에 했던 G 마이너, 그 다음에 G minor seven. 예, 이렇게 하면 G와 관련된 이제 모든 계열 코드를 웬만한, 그러니까 뭐 팝송이나 가요를 연주할 때 나올 수 있는 것들은 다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diminish 이런 것들이 가끔 가요에도 나옵니다. Diminished seven 특히 그것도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diminished seven은 서로 그 같은 거가 같은 거가 세 개를 같이, 예를 들어서 C diminish면은 E flat diminish와 같고 G flat diminish와 같고 뭐 그런 개념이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쉽습니다. 그래서 괜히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